애들 하남이잖아요.
육 학년 애들 같아 보이죠?
한 골 먹은 거지?
네, 한 골 먹은 거예요.
누구예요?
명원이요.
명원이 몇 번이죠?
명원이는 십 번일 거예요.
십 번 달았나요?
구 번이요, 구 번.
구 번 달았나요?
아, 구 번일 거예요.
아, 지금 배번도 바뀌어갖고 헷갈린다, 이제.
칠 번, 이제 칠, 팔, 구, 십, 십일일 거예요. 네.
안내 방송드리겠습니다. 오른편면 고양 판테라 안양 리턴즈, 고양 판테라 안양 리턴즈 가구장에 호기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사 구장, 사 구장, 육 학년, 오, 육 학년, 고양 판테라, 안양 리턴즈 경기 준비해 주세요.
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. 오, 육 학년 고양 판테라 안양 리턴즈 선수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. 사 학년 에프씨 한양, 에프씨 플레이어, 비제이에프씨, 엠유케이, 프로사커 에클라인드, 사커스토리, 강남주니어, 목동에프씨 감독님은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